자, 이제 육 번 문제입니다. 육 번 문제는 x에 관한 삼 차 방정식, 예, 보이죠? 그죠? 이 삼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양의 실근을 가진대. 서로 다른 세 양의 실근. 이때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는 질문이야. 됐죠? 어, 그러면 일단 또 뭐 인수분해부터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라 이 말이지. 예, 그래 안 그래? 그죠? 어, 그래서 x에다가 뭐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제로가 된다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주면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 그리고 플러스 a 더하기 이는 제로. 어, 요렇게 인수분해가 완성이 된다고. 그러면 여기 뒤쪽에 있는 이놈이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지면 되는 거지. 에이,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서로 다른 두 양근이다. 서다두양. 그죠? 어, 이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갖는다라는 건 첫 번째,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지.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와야 되니까. 두 번째, 두 근의 합이 양수가 되고, 세 번째, 두 근의 곱도 양수가 되면 이게 바로 서다두 양이다 이거지. 에이, 됐죠? 어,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쓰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조심할 내용은 일을 근으로 가지면 안 된다라는 거지. 서로 다른 세 양근이라고 했으니까 일을 근으로 가지면 안 된단 말이야, 얘가. 그래서 일을 근으로 가지려면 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a 더하기 이는 제로가 되어서 a는 삼이 된단 말이야. 그러므로 우리는 얘가 되면 안 된다라는 거지. 딱딱딱딱 딱딱 집중하셔야 돼. 나중에 이것 때문에 답 내고 어, 왜요? 왜 틀렸어요? 한다고 애들이.
됐죠? 어, 이렇게 틀리는 이유는 둘 중에 하나야. 어? 첫 번째, 집중력이 없거나, 두 번째, 집중력이 없기 때문이지. 에이, 그래 안 그래? 그죠? 자, 그래서 A는 삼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돼. 됐죠? 자, 그러면 첫 번째 판별식 쓸 거야. 반공식 쓸게. 반제곱 빼기 에이씨 요렇게 해서 그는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A는 이보다 크다. 이렇게. 두 번째, 두 근의 합은 이에이죠? 이에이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A는 영보다 크다. 세 번째, 두 근의 곱이 A 플러스 이고 얘도 양수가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됐죠? 자, 이제 우리는 요 세 놈 있잖아. 첫 번째 놈, 두 번째 놈, 세 번째 놈. 요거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를 찾으면 되는 거지. 단 A는 뭐가 아니다? 삼이 아니다. 이렇게. 됐죠? 이거 둘이 동시에 만족하려면 A는 영보다 커야 되는 거지. 그래서 다시 요거 둘이 동시에 만족하는 거 찾으면 결국 A는 이보다 크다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거지. 그죠? 그런데 A는 뭐가 아니다? A는 삼이 아니다 라는 거지. 그러므로 정답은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지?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또는 A는 삼보다 크다. 이렇게 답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